안녕하세요. 하남시 시니어 기자단 김경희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하남시민행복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하남시 도시재생사업 김정겸 팀장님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니어 기자단의 하남시청 방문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도시재생과에서는 무슨 일을 하나요?
네, 도시재생 1순위인 신장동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이 지난 2020년 정부로부터 승인되어 국비 100억 원, 도비 20억 원, 총 163억 원의 사업비로 석바대 등 3개 도로 가로환경 개선 사업, 신장동 범죄예방 구축 사업, 생활문화 어울림센터 및 주민 커뮤니티 공간 조성 사업 등 5개 주요 사업에 대해 2024년까지 준공을 목표로 설계해 왔으며 올해 본격 착공됩니다. 이외에 덕풍동 지역 도시재생 사업을 확산하고 하남시민 행복센터 건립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하남시민행복센터가 들어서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 시는 미사지구, 감일지구 및 위례 신도시 지역은 지속적인 인구 유입과 각종 인프라가 갖춰진 반면 원도심 지역은 개발이 더뎌서 주거 환경이 열악하고 부족한 생활 기반 시설에 대한 요구가 큰 지역이었습니다.
네.
주민 문화체육시설과 복지시설 등 생활 인프라, 도시재생 거점 시설 등을 포함한 시민행복센터 건립으로 원도심 지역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주민 의견 수렴과 전문가 의견을 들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시민행복센터는 언제 완공하는지 또 개관은 언제쯤 하게 될까요?
2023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해 왔으며 개관은 준비되는 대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를 위해 그동안 2018년 건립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착수를 시작으로 2019년 9월 경기 퍼스트 정책 공모에서 대상을 수상하여 특별교부금 60억 원을 받았고 생활 SOC 복합화 사업 선정으로 국비 70억 원을 확보하는 등 예산 확보하고 설계 공모를 해왔으며 금년 4월 15일 착공하여 본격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곳은 지하 3층과 지상 4층 규모로 이루어진다고 들었어요. 어떤 시설들로 구성이 될까요?
네, 공영 주차장으로는 지상에는 8대, 지하 2층과 3층에는 85대 등 총 93면의 공영 주차장과 지하 1층에는 25m 규격의 5레인의 수영장, 지상에는 작은 도서관, 생활문화센터, 헬스장을 비롯 푸드뱅크, 행복마을관리소, 건강증진센터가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럼 시민행복센터가 개관하게 된 후에 향후에 기대되는 점은 무엇일까요?
우리 원도심은 그 신도시 지역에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수영장, 헬스장, 생활문화센터, 도서관 등 그 문화체육시설과 푸드뱅크, 행복마을관리소, 건강증진센터 등은 상생복지시설로서 원도심이 살기 좋은 지역으로 나아가는 복합 거점으로 나아가 신도시와 원도심 균형 발전의 한 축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아무쪼록 큰 차질 없이 잘 완공되어서 개관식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